자, 이십팔 다시 사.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일 번 x는 루트 y 마이너스 일. 얘는 뭐야? 얘가 y에 관해서 안 풀려있고 x에 관해서 풀려있지? 예, 얘는 뭐니? 얘는 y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에서 정의가 되겠지. 그 다음에 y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거야. 얘는 누구의 역함수냐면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의 역함수야. 응? 자, 이거 엑스와이가 바뀌어 있잖아. 그치? 얘는 얘의 역함수야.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그려지지? 시작점이 어디야?
일 콤마 영
일 영에서 진행 방향은 오른쪽 위 이렇게 된다고.
오른쪽
이렇게. 그러면 요것은 뭐야? y는 x 대칭이니까 y는 x 대칭이니까 여기서 영 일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응? 자, 얘의 역함수, 얘의 역함수 어떻게 구해? 요거 요거 바꿔가지고 요거 제곱해가지고 y에 관해서 풀면 돼. 이거 제곱해봐. 바꿨지? 엑스와이를 바꿨지? 얘 제곱해봐. x의 제곱은 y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잖아. 그지? 이거 그리면 어때? 꼭지점이 영 일. 어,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치? 근데 x가 양수일 때만 그려야 되잖아. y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지, 여기. 그래서 이게 그려지는 거야. 이 일, 아니, 일 이, 예. 이 오 이렇게 지나는 거야. 됐어? 자, 이 번. y는 루트 x 플러스 절대값 x. 자, 이 절대값 x가 있으니까 x가 양수일 때, x가 양수일 때는 뭐 그리면 되니? X 더하기 x니까 y는 루트 이엑스. 이거 그리면 되고, 두 번째, x가 음수일 때는
y는 영.
음수일 때는 x 마이너스 x가 되니까 y는 영이 돼. y는 영이 뭐야? x축.
그래가지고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이렇지. X가 양수일 때는 y는 루트 이엑스 그리면 되는데 루트 이엑스 시작점이 어디야? 영, 영. 정의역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y, 어, 치역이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X가 음수일 때는 y는 영, x축. 이렇게. 이 번이었고, 삼 번 y는 루트 사 마이너스 절대값 x. 이렇게. 야, 얘의 정의역이 어디겠냐? 요것이 양수여야 되니까 사 마이너스 절대값 x가 양수여야 돼. 요거 넘어가면 절대값 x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해야 돼. 그러면 절대값 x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x는 마이너스 일 이상, 다시 마이너스 사 이상 사 이하가 돼야 돼. 예. 이게 x값의 범위야. 얘를 집합으로 표현하면 정의역이겠지. 자, 여기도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x가 양수일 때는 뭐지? Y는 루트 사 마이너스 x야. 요 시작점 어디야? 사, 영. 진행 방향은 왼쪽 위. 그치? 자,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일, 이, 삼, 사 여기에서 시작을 해. 이 점에서. 그 진행 방향이 왼쪽 위야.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이야. 영 대입하면 루트 사니까 이 되겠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만 그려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안 그려줘야 돼. Y축, 여기가 X축 이렇잖아. 그치? 자, 두 번째, x가 음수일 때는 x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지. 그러니까 y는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x, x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얘 시작점이 어디야? 마이너스 사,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영. 그래서 진행 방향은 오른쪽 위. 여기 이런 식. 이런 식인데 여기는 안 그려지지. 왜? X가 음수일 때만 그려야 되니까. 됐니? 자, 얘랑 얘랑 무슨 사이, 무슨 사이게? 얘랑 얘랑 무슨 관계가 있게? X를 마이너스 X로 바꾸면 얘가 되지. 그러니까 얘들 둘은 Y축 대칭 관계에 있어.
그러니까 얘는 y축 대칭 함수야. 봐봐, y축 대칭이잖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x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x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여기는 이, 사, 마이너스 사. 음, 삼 번.